Can't believe I got you all to myself now. I don't get intimidated, girl, I celebrate it. So go ahead and make it, yeah.
네, 안녕하세요. 저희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저 그 수원 사는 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오늘 간단하게 바로 퀴즈 먼저 해드릴게요.
네.
폐는 한 번 망가지면 회복이 불가능하다. OX.
오요.
오요?
오요.
오요? 정답은 X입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 금연을 하면 3개월 차부터 몸의 감각과 신진대사가 정상적으로 돌아오고요. 폐의 기능도 증진돼서 금연을 길게 할수록 폐는 회복된다고 합니다.
네.
다음 문제 바로 드릴게요. 흡연은 췌장암을 발병시키는 원인이 된다. OX.
오요.
정답은 O입니다. <laughs> 그래서 흡연은 급성 췌장염과 만성 췌장암의 발병을 모두 높이기 때문에 전체 췌장암 발병 중에 46% 정도가 흡연이 원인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소감 짧게 한 말씀 해주세요.
어, 재밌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문화상품권 바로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